작년 봄 부모 품에 찾아든 건강한 아기, 며칠 되지 않아 갑자기 수술을 받게 됐다는데요.
많이 하는 수술이고 간단하게 끝나는 수술이기 때문에
2시간 만에 수술실에서 나온 아기, 그런데 수술을 아예 하지 못했다고요?
의료진이 나와서 아기 심장이 안 좋으니까 수술이 중단됐습니다 하고 아기를 데리고 중환자실로 들어갔습니다.
알고 보니 수술이 시작되기 전 마취 상태인 아기에게 심정지가 있었답니다. 건강했던 아기, 간단하다던 수술, 무엇이 아기의 심장을 멎게 했을까요? 태어난 지 5일밖에 안 된 아이가 수술을 받는다는 것도 이해가 잘 안 가고요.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수술실 안에서 또 큰 일을 겪었다고 합니다. 자, 변호사님 어떤 일이죠?
네, 수술실에서 전신마취를 받고 수술을 받으려고 했던 생후 5일 된 신생아가 갑자기 심정지를 일으켰고 이로 인해서 뇌손상을 입고 뇌성마비 장애까지 입게 된 사연입니다.
예. 사건 이후 재활병원에서 생활해온 지 어느덧 1년. 하지만 지원이는 아직 제 몸을 스스로 가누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 쪽에가 힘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자기가 빨지도 못해요. 지금 보면.
태어난 직후 몸에서 한 가지 이상을 발견하면서 시작된 사건인데요.
태어나고 나서 그 다음날 제가 분유를 먹었는데 갈색토를 토하더라고요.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12지장 폐쇄증을 알게 됐어요.
선천적으로 십이지장이 막힌 채 태어난 탓에 이를 해결할 수술을 받게 된 건데요. 간단하다는 말에 안심하고 들여보냈던 수술실, 그런데 예기치 못한 일이 발생합니다.
조금 급하게 나왔다고 말할까? 허둥지둥 했다고 할까요? 의료진이 나와서 아기 심장이 안 좋으니까 수술이 중단됐습니다 하고 아기를 데리고 중환자실로 들어갔습니다.
아기에게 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건지 부모는 의료진에게 아무런 설명도 듣지 못했답니다.
그날 저녁 저랑 남편이랑 면회를 갔는데 물어봤어요. 아기 상태 어떠냐고. 근데 아무 말도 안 해주는 거예요. 아기가 이제 약을 뭐 투약을 했는지 뭐를 했는지.
불안한 생각에 부모는 사건 바로 다음 날 다른 병원으로 아기를 옮겼는데요. 그곳에서 뜻밖의 이야기를 들었답니다. 아기가 뇌 손상으로 위험한 상태라는 것.
수술 담당 소아과 과장님이 알고 있었느냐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때 처음 알았어요. 허혈성 뇌손상으로 지금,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심정지 20분 된 것도 그 병원에서 알았어요.
그러니까 수술 전 마취 상태에서 심정지가 있었고 그 과정에서 아기의 뇌가 다쳤다는 얘기인데요. 그날 이후 뇌성마비로 평생 재활치료를 받아야 하는 아기 지원이, 엄마 뱃속에서 건강하게 태어났던 아이에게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자, 애초에 아기가 수술을 받게 된 이유가 십이지장 폐쇄증이라는 병명인데 이게 어떤 질환인가요, 박사님?
예, 말 그대로 십이지장이 막혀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림을 잠깐 보시면 소화기관이 이렇게 생겨 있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좁아진 건데요. 이 부분이 꽉 눌려져 있거나 막히게 되면 음식물이 통과가 안 되겠죠.
예.
이런 애들은 오래 살 수가 없습니다. 수술을 안 하면.
예.
그렇기 때문에 성한 부분을 째서 그 부분을 연결을 시켜놓고 음식물이 이렇게 통과할 수 있도록 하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수술법 자체가 이렇게 복잡하거나 위험하거나 그런 수술은 아닌 걸로 돼 있죠.
예. 예. 자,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이 수술 과정까지 가지 않고 그 전에 수술 중 부정맥과 심정지가 일어났다고 나와 있는데 부정맥이라는 건 뭐죠?
심장이 좀 늦게 뛰거나 빨리 뛰거나 규칙적으로 뛰지 않는 상황을 우리가 부정맥이라고 합니다. 이번 사건의 마취기록지를 보시면 서맥, 느리게 뛴다는 겁니다. 이것도 부정맥의 일종이고 서맥이 발생해서 심장 박동수 75회로 돼 있는데 애들은 140회, 150회 이상 빨리 뛰는 심장이기 때문에 이 정도 되면 거의 심정지에 가까워 왔다라고 돼 있습니다.
예.
56분에는 심박동수가 50회까지 떨어져 있죠. 이거는 사실은 뛴다고 볼 수 없는 심장입니다. 이 정도 뛰어서는 신체 각 부분에 산소를 공급할 수 없는 심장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 상태는 우리가 심정지 상태나 같다고 판단을 하고 심폐소생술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런 사건 보고 나면 사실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더 불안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가 수술 받을 때 흔히 받게 되는 이런 전신 마취가 얼마나 그럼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잘라서 말씀드리면 매우 안전하다.
예.
여러 가지 의학의 발전과 약물의 발전, 그리고 환자를 모니터하는 감시장치가 발전됨에 따라서 지금은 매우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전신마취 과정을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처음에 환자가 수술실에 들어가면 마스크를 씌워서 산소 농도를 높여줍니다. 이때는 의식이 있는 겁니다.
예.
정맥주사로 재우는 약을 주게 됩니다.
예.
그리고 몸에 힘을 주는 걸 빼기 위해서 근이완제를 같이 쓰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약이 들어가면 환자는 완전 무결하게 움직이지 않고 숨도 못 쉬는 상태가 됩니다.
예.
그러고 난 이후에 기도삽관을 해서 이러한 마취기계에서 마취가스를 통해서 마취를 유지하게 되는 겁니다. 각종 모니터, 이런 장비로 환자의 맥박수, 혈압, 산소 포화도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해서 수술 중에 안전하게 마취가 유지되는지를 모니터하게 됩니다. 이런 전체적인 과정이 우리가 전신 마취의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박사님께서 완전히 믿고 맡겨도 된다라고 확신까지 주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번 사건의 의문점이 많이 남습니다. 아이의 심장에 영향을 준 게 무엇이었는지 가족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자, 부모의 의문은 아무 이상이 없던 심장이 왜 문제였느냐는 겁니다. 수술 전 아기 몸 상태를 확인하는 검사도 받았다는데요.
네, 다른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의무기록지도 그렇고 다 정상, 좋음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아기의 심장 또한 수술을 받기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상태였습니다. 한편 수술 중단 직후 아기 상태에 묵묵부답이던 의료진의 태도도 부모는 의문인데요.
전혀 못 들었어요. 지금 뇌 손상이 됐고 향후 어떻게 될 거라는 말은 한마디도 안 하시고 애기가 잠깐 눈을 떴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애기 보내, 엄마 보내 그 말 한마디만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도 동공반사가 없었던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그 말을 했던 거예요.
중환자실 간호사가 괜찮다고 설명했던 그 시각에도 분명 아기는 뇌 손상 징후를 보였던 겁니다.
일단 어차피 의료사고는 그거에 대해서 병원에서 어느 정도 빨리 사과하고 인정하고 치료에 대해서 지원을 그 정도로 해줬으면 굳이 거기 법까지 가가지고 서로 다툼 해가지고 아기를 더 힘들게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원인도 영문도 모른 채 아기의 아픔을 받아들여야 했던 부모의 심정, 그 억울함과 궁금증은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일단 저희가 갖고 있는 게 의무 기록밖에 없으니까요. 기록상으로 봤을 때 어떤 게 문제라고 보시나요?
이 건은 사실은 원했던 십이지장 폐쇄증에 대한 수술은 하지도 못하고 그 앞에서 문제가 생겨서 그만둔 것입니다. 그래서 마취기록지가 유일한데 11시 53분에 bradycardia, 서맥이 75회 정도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수술을 하지 못하고 결국 1시간 정도를 심폐소생술을 해서 심장을 돌려놓고 중환자실로 나온 것인데요.
예. 예, 예.
이 의무기록만 봐가지고는 뭐가 잘못됐는지 파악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예.
원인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가요? 어쨌든 원인을 지금 찾지는 못했습니다만 결과는 있단 말이죠. 아기가 뇌 손상을 입었다는 아주 심각한 결과입니다. 자, 그럼 법적으로 이거 원인 규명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거 없을까요, 변호사님?
네, 이게 수술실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요.
예.
CCTV도 없고 결국 의료진의 진술만 있기 때문에 저희가 추정해 볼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수술실에서 심정지를 일으키는 경우가 뭐 마취제에 의한 부작용이라든가 아니면 뭐 호흡기가 빠진다든가 아니면 체온 조절에 실패해서 부정맥이 온다든가 이런 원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우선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의료진의 일부 과실을 저희가 입증을 하고요.
예.
그 원인 외에는 아이가 이렇게 심정지가 올 만한 다른 원인이 있다라는 거를 의료진이 입증하지 못하면 의료진에게 과실을 추정해서 의료 과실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는 사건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납득이 안 가는 상황 중에 하나가 가족들에게 의료진은 이 상황 설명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환자 상태에 대해서 특히 이렇게 나빠진 경우는 환자나 환자 보호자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설명을 해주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이런 상황이 정말 맞다면 수술실에서 나와서 그 환자 아기에 대한 설명을 정확하게 하지 않았다면 이건 분명히 문제가 있고 도덕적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이거 법적인 문제는 없는 건가요, 변호사님?
네, 그 사후의 일이기 때문에 법적인 문제는 없는데요. 의료 분쟁의 시작이 의사와 그런 환자, 가족들의 어떤 불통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예.
이 사건 같은 경우에도 수술방에서 심정지가 왔다는 사실, 자세한 원인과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했더라면 이런 의료 분쟁에까지 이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아쉬움이 좀 많이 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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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사건의 진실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은 의료진일 텐데 의료진조차도 그 원인을 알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일이었다 하더라도 그 이유를 가족들에게 잘 납득시키고 설명했다면 가족들의 오해와 상처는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